지금 출발해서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지인 돌잔치가 있는 바람에 금요일날 출발을 못하고 토요일날 참석을 하고 2시 정도에 출발을 했어요. 멀리는 못 가고 그냥 대전 근교에 유명한 무료 캠핑장 노지로 가려고 합니다. 오늘 날씨도 너무 좋아가지고 더울 정도에 지금 반팔 입었어, 반팔. 이제 출발해서 어느 곳인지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이따 볼게요. 캠핑장에 도착을 해서 세팅을 지금 마친 상태인데 아직 이제 정리해야 될 게 지금 많아요. 생각을 해보니까 장작을 안 사올지 뭐예요. 그래서 이따 주위에서 나무 좀 주워다가 좀 장작도 좀 떼기로 하고, 아직 세팅할 게 혼자 해야 되니까 너무 많네요. 날씨도 좀 더워요. 커피 한 잔 먹고 또 시작을 해보려고요.
저희는 세팅을 이렇게 했어요. 자리가 확실히 봄인가 봐요. 굉장히 많아요, 사람들이. 반대편하고 높이 차이가 엄청나기 때문에 언밸런스 up으로 지금 한 3칸까지, 2칸 반 정도 해서 올려야 될 정도예요. 여기를 오실 때는 꼭 balance up 챙겨오세요. 오! 오! <laughs> 깜짝이야. 수전 상태도 다. 오. 캠핑 다니는데 급하게 오면서 제대로 준비를 못 해갖고 한번 안에 어떻게 해놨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 짜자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꾹꾹 감사합니다. <laughs> 이렇게 세팅하고 다니는데 너무 아늑하고 좋죠. 둘이 애 하나에 어른 둘 딱 좋아요. 세팅으로.
좀 안으로 물러나봐. 이 안에 짐 실은 거.
급하게 이렇게 하는데.
내가 짜서 만든 거.
자, 직접 만든 세팅인데, 오, 아니요, 더 열어줘. 안 찍혔어. 이렇게 안에까지 깊게 들어가게끔. 테이블까지 다 싣고 다니면서 언제나도 그냥 재료비 10만 원의 세팅 끝.
재료비 10만 원 들었다고 얘기해.
이렇게 하면 차박도 다닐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전기도 이렇게 보조 배터리로 해서 이렇게. 그래서 여기다가 자석을 해갖고 이렇게 붙였어요. 차박 세팅 괜찮죠? 이 정도로. 우리 시은이가 좀 설명해 주네. 자, 이렇게 해서 딱.
이렇게 당겨.
와, 돼지 껍데기 옆에 찍힌 거.
여기가 그 태경이가 아지트래.
맛있어?
와인 되게 달다.
가만히 잘라줬냐?
조금만 주면 되고. 아니, 없어도 되고. 가자, 갈게.
하고
숟가락 줘.
삼겹살에 김에다가?
맛있어.
아, 시원하다.
김에다가 밥을 올리면
이 선생 도대체 술을 어제 얼마나 먹었길래?
맛있어.
혼자 4캔 다 먹었지?
소주 4병에 와인 2잔? <laughs>
아이고 덥다.